고조선 질문. 한국 최초의 국가 이름은 무엇입니까? 한국 최초의 국가 이름은 무엇입니까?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을 세운 사람은 누구입니까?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을 세운 사람은 누구입니까? 아사달의 도읍을 정하고 우리나라 최초로 고조선이라는 나라를 세웠다. 우리 민족의 시조로서 천재인 환인의 손자이며 환웅의 아들은 누구입니까? 아사달의 도읍을 정하고 우리나라 최초로 고조선이라는 나라를 세웠다. 우리 민족의 시조로서 천재인 환인의 손자이며 환웅의 아들은 누구입니까? 기원전 2333년 10월 3일 단군 왕검이 최초의 민족국가인 고조선을 세운 것을 기념하기 위해 국경일로 제정한 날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기원전 2333년 10월 3일 단군 왕검이 최초의 민족국가인 고조선을 세운 것을 기념하기 위해 국경일로 제정한 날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강화도 마니산의 제단에서 제사를 지내는 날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강화도 마니산의 제단에서 제사를 지내는 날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고조선의 건국 이념은 무엇입니까? 고조선의 건국 이념은 무엇입니까? 청동기 시대의 대표적인 무덤 양식으로 큰 세력을 지녔던 지배자나 족장의 무덤입니다. 고창, 화순, 광화는 세 지역에 있는 돌무덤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청동기 시대의 대표적인 무덤 양식으로 큰 세력을 지녔던 지배자나 족장의 무덤입니다. 고창, 화순, 광화는 세 지역에 있는 돌무덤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선사시대 돌무덤의 일종으로 우리나라 청동기 시대의 대표적인 무덤 중의 하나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선사시대 돌무덤의 일종으로 우리나라 청동기 시대의 대표적인 무덤 중의 하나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고조선에서 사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만들어진 법은 무엇입니까? 고조선에서 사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만들어진 법은 무엇입니까?